안녕하세요. 불교 교리 채널에 오시는 곳에 환영합니다. 오늘 드림은 피해의 우선은 복령이다라는 답안을 가지고 시작해보는 시각적인 이야기입니다. 아래는 필요한 힘점을 부딪기에 필요합니다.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며 걷지는 결국 복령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을 동을하며 자랑과 호의를 모두 합칠 수 있는 것. 기원이 필요한 것은 가상과 지점이 아니라 복령이지요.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가능성이 있어도 그렇게 이렇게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가 공간이 반드시 복이 없다면 사람은 가여워지기 쉬운 날이 없지요. 잘 살고 같이 구하면서도 공안은 장추합니다. 불교의 경전은 꼭 개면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지요. 불은 복령을 같이 해지르는 것이 아닌 그 복을 가지게 하는 구체적 공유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 가르친다는 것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복은 그 행위와 의리 등을 원인으로 건설되며 내적의 가치와 역할이 심심이 중요해지는 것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에 반해 복령이 없다면 가치를 모두 상실해보지 못하는 것이죠. 말을 할 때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신기에 살고 귀여워 보지도 못하고 자신을 보지도 못하며 지침하는 사람과 귀하게 사람을 바랍니다. 그러나 불교의 경전은 이 무력과 전투가 아닐도록 다음과 같은 것을 가르친다고 계산합니다. 복은 그대가 꽤 간질이 적용할 수 있는 행위에서 건설되며 반드시 이 방식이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가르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대 가르친 다양한 매점의 복은 가능성이 있는 행위에서 원인이 생기고 그냥 복을 빌고 신을 가리면서 엮기 드린다고 합니다. 자신을 보는 시간이 도리적으로 전투하는 것만이 아니라 복을 생산하고 기본적인 불교의 감정적 기본과 인간의 고려 감염을 보여주는 것이 정부의 힘입니다. 복이란 그저 하늘에서 떨어지는 축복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복이 원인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가르칩니다. 내가 오늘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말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그 씨앗이 심어지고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을 바란다면 단지 기도하거나 간절히 소망하는데 그치지 말고 스스로 복이 자라날 수 있는 밭을 가꾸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좋은 인연과 평안한 삶을 소망합니다.
하지만 정작 복을 심는 일에는 무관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복을 지으면 복이 오고 죄를 지으면 죄의 결과가 온다. 이 단순한 진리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복을 쌓는 일이야말로 삶의 가장 근본임을 알게 됩니다. 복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탐욕을 줄이고 타인을 위하는 마음을 품을 때 그 마음이 곧 복의 씨앗이 됩니다. 말 한마디에 따뜻함을 담고 남을 칭찬하는데 인색하지 않으며 작은 선행이라도 기꺼이 실천할 때 우리는 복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 공경을 다하고 누군가의 슬픔에 조용히 귀 기울이며 힘든 사람에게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 이 모든 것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깊은 복의 밑거름이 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결과만을 보여주지만 불교는 그 결과 이전에 어떤 원인을 내가 만들어냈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또한 복을 짓는 데 있어서 중요한 한 가지는 기대하지 않음입니다. 선한 일을 한 뒤 반드시 보상을 바란다면 그 마음이 이미 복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복은 계산으로 쌓이지 않습니다. 오직 진심으로 조건 없이 행한 선한 마음에서 비롯될 때 그 복은 깊고 단단하게 자리 잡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남을 도와도 운이 안 좋아요. 하지만 불교는 가르칩니다. 그 사람의 씨앗은 이미 뿌려졌고 그 뿌리가 땅속에서 자라나는 중일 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니라 다만 그 열매가 맺힐 시간은 아직 도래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기다림의 시간도 복을 짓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복은 외적인 성공으로만 측정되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원만한 인간관계, 잠잘 때 마음이 편안한 것, 자신을 미워하지 않는 것, 이런 모든 것이 다 복입니다. 내면이 평안하면 바깥의 소란도 흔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말합니다. 마음의 평화가 최고의 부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혹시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세상을 불공평하다 여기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이제 그 마음을 놓아보세요. 그리고 대신 복의 씨앗을 하나 심어보세요.
작은 선행, 한 줄의 따뜻한 말, 짧은 기도의 마음이라도 좋습니다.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복을 짓는 삶이며 그 삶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의 길입니다. 질투와 악한 말이 복덕을 소멸시킨다. 불교에서는 구업코우예이라 하여 말로 인해 지은 업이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가르칩니다. 질투, 비난, 험담, 거짓말 등은 모두 구업에 해당하며 이는 우리가 쌓아온 복덕을 서서히 소모시킵니다. 질투는 다른 이의 행복을 시기하며 마음의 불평과 원망을 키우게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결국 자신의 평안을 해치고 내면의 고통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악한 말은 듣는 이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를 멀어지게 하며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되돌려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타인의 성공을 시기하여 험담을 일삼는다면 그 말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신뢰를 잃고 인간관계에 금이 가게 됩니다. 이처럼 말은 부메랑과 같아 우리가 뱉은 말은 언젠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반면 마음이 넓고 덕이 있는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기뻐하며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고 자신에게도 복덕을 쌓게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수희공덕, 수희시공대이라 하여 타인의 선행을 기뻐하는 것만으로도 공덕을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말은 마음의 표현이기에 항상 자비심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상처를 주지 않는 말, 위로와 희망을 주는 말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러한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자신의 마음도 맑고 평온하게 합니다. 불교 경전에서는 입은 선을 말하고 마음은 자비를 품으며 몸은 선행을 행하라고 가르칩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 마음가짐이 조화를 이루어야 진정한 복덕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은 한번 뱉으면 되돌릴 수 없기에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도 상처를 줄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자비로운 말과 행동으로 복덕을 쌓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불교 경전에서는 다음과 같은 세 종류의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불공을 드려도 그 공덕이 헛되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의심하는 사람, 불법 보파에 대한 믿음이 없고 항상 의심하며 신심 없이 형식만 따르는 사람은 진정한 가피, 지아배를 받을 수 없습니다. 부모에게 불효하는 사람, 부모님께 공경과 감사를 표하지 않고 도리와 효심을 저버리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공덕을 쌓아도 복이 머물지 않습니다. 불교에서는 백행지본 효위선이라 하여 모든 선행의 시작은 효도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잘못을 저지르고도 뉘우치지 않는 사람, 과오를 인정하지 않고 반성도 없이 뻔뻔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참된 깨달음에 이를 수 없습니다. 참회 없는 수행은 공허할 뿐이며 업장을 소멸할 수 없습니다. 이 세 부류는 겉으로는 불심이 있는 듯 보일지라도 내면이 정화되지 않았기에 불법의 참된 이익을 얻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가장 먼저 강조하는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효, 샤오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백선지중 효위선, 바이산지중 야위센이라 하셨습니다. 즉, 모든 선행 가운데 효도가 으뜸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부모님을 잘 모시는 차원을 넘어서 인간됨의 뿌리이자 수행의 출발점이 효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 속에서 태어나고 자랍니다. 한 걸음 걷기 시작할 때도, 말 한마디 하기 시작할 때도 부모님은 모든 것을 걸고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장 가까이에서 응원해주고 함께 아파해준 존재가 바로 부모입니다. 그렇기에 부모님께 보답하고 공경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지극히 당연한 도리이며 부처님도 이를 가장 큰 공덕이라 설하셨습니다. 물질적인 효도보다 중요한 마음의 정성. 많은 사람들은 효도라 하면 금전적 뒷받침이나 생활비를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삶의 여유가 있다면 부모님의 생활을 윤택하게 해드리는 것도 소중한 효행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따뜻한 말 한마디, 함께하는 시간, 부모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마음입니다. 부모님은 자식이 많은 것을 해주기보다 그저 함께 있어주고 진심으로 대해주는 것을 가장 기쁘게 여기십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저는 돈도 없고 여유도 없어서 효도할 수 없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심으로 공경하고 마음으로 봉양하는 것이 참된 효도라 하셨습니다. 손에 쥔 것이 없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부모님 손을 잡아주는 것, 건강을 걱정하는 마음 하나면 그것이 가장 귀한 효행입니다. 효도는 공덕의 근원이며 복을 불러오는 씨앗. 불교에서는 모든 행위가 인인을 남기고 그에 따라 과구호를 맺는다고 말합니다. 즉, 지금 우리가 행한 효도가 장차 큰 복으로 되돌아온다는 뜻입니다. 효성스러운 자식은 스스로 평안한 삶을 살게 되고 자손 대대로 복이 이어진다고 설하였습니다. 경전에 보면 어떤 이는 가난했지만 부모를 극진히 모시고 정성껏 하루 한 끼를 챙겨드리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외적으로는 부족했지만 마음은 누구보다 풍요로웠고 결국 그의 삶은 점차 나아지며 주위 사람들까지 감화시켰습니다. 이처럼 효도는 복덕 후대의 뿌리이자 수행의 첫걸음이 됩니다. 불효는 무거운 업을 짓는 일 반대로 부모에게 소홀하거나 무시하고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은 그 자체로 무거운 업을 남깁니다. 불효는 단순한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불법의 근간을 해치는 심각한 죄업으로 여겨집니다. 에서는 불효한 자식은 다음 생에서 온갖 고통을 받으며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조차 어렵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효도를 소홀히 하면서도 수행을 한다는 것은 뿌리를 잘라놓고 꽃을 피우려는 것과 같다고 불경은 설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지 않으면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은 진심 없는 형식일 뿐입니다. 지금 살아계실 때가 효도의 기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에야 눈물을 흘리며 후회합니다. 그때 좀 더 잘해드릴 걸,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하지만 돌아가신 뒤에 아무리 절을 올리고 제사를 지낸들 부모님의 미소를 다시 볼 수는 없습니다. 살아계실 때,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효도를 실천할 수 있는 귀한 기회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성도 후 가장 먼저 자신의 어머니를 위해 천상으로 설법하러 가셨고 제자들에게 효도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하셨습니다. 효도는 단순한 전통이 아닌 불법을 따르는 삶 그 자체입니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입니다. 인생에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상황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집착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고통받는 이유가 타인이 나쁘게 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혹은 삶이 부족하다고 여겨서 그렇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면 고통의 씨앗은 바로 우리가 놓지 못하고 계속 움켜쥐고 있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은 모든 고통의 근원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관계에 집착하면 상대가 변하지 않고 나를 계속 이해해 주기를 바라고, 물질에 집착하면 언젠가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지고, 자아에 집착하면 조금만 자존심이 상해도 쉽게 화가 나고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 모든 집착은 마음속에서 조금씩 쌓여 결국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세상은 무상하며 모든 것은 흘러가고 변하고 사라집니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지 않고 억지로 붙잡고 있으려 하면 그만큼 더 고통스러워집니다. 하지만 내려놓으면 마음은 점점 가벼워집니다. 놓아버린다는 것은 무심함이 아니라 집착하지 않고 사랑하고 기대하지 않고 노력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놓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음 챙김 정념을 통해 가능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것을 놓는 연습이 시작된 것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비로소 자유를 되찾고 삶은 자연스럽게 평온해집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누구에게도 예외는 없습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병들었든 누구나 죽음이라는 문을 지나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두려워하거나 외면하려 하며 하루하루를 바쁘게 정신없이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죽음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깊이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이라는 하루는 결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살아있는 이 순간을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살아야 합니다. 숨을 쉴 수 있음에, 햇살이 내리쬐매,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음에, 말 한마디 나눌 수 있음에, 그 모든 것이 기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삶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깨어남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삶이 언젠가 끝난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더욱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지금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참된 삶입니다. 소중한 여러분, 집착은 우리를 고통 속에 가두고 놓아버림은 자유로 나아가는 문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진실이지만 그것을 직면할 용기가 있다면 우리는 매일을 기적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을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삶이며 복의 삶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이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불교 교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복된 씨앗을 함께 심고 함께 깨어나며 함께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